여기서부터가 더 검색하네.
예. 아니, 이 무더위에 행복해야죠.
오케이.
교장 선생님, 여행업 시장이 흔들리네.
예. 그러게요. 그러니까 지금 작년 2017년도에 2,600만의 outbound 인구가 생기면서 굉장히 많이 성장을 하고 올해는 3천만까지 갈 것이다라는 어떤 그런 그 예측들을 하고 있는데, 반면에 여행업을 진행하고 있는 여행 시장에서 여행업을 진행하고 있는 여행사들의 수익률은 많이는 40%까지 떨어지는 그런 지역도 있고, 전체적으로 또 이게 어떤 분야별로 그런 게 아니라 뭐 패키지 시장이든 홈쇼핑 시장이든 어떤 개별 여행 시장이든 에어텔 시장이든 다 전반적으로 떨어지고 있다는 데 문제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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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풍요 속의 빈곤이군요.
그렇죠.
음. 아니, 아까 그 우리 인터뷰 준비하면서 메타서치 기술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예.
메타서치 이제 가격 비교 사이트나 이런 것들이 점점 이제 발전을 하고 더 디테일하게 되고 또 이렇게 되면서 이제 그거를 이용하는 온라인 쪽을 이용하는 고객들이 많이 생기고, 그러면서 OTA라고 그래서 online travel agency라 그래서 그쪽의 여행사들이, 그렇다고 그쪽 여행사들이 또 호황이냐 또 사실 그건 아니거든요.
네, 네, 음, 음, 네, 음,
호황이다.
돈을 얼마나 썼는데요. 지금 공개를 안 해서 그렇죠.
음,
되게 잘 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언제 없어질지도 모르고요.
음, 네, 음,
그 수익률 비교라든가 경쟁하다 보면 좀 돈 좀 있는 사람들이 투자를 해주세요.
음, 음,
그래서 지금 하는 거지, 언제까지 갈지는 사실 몰라요.
음, 음,
또 이제 많이 이용하고 있는 것 중에서 하나 스카이스캐너라는 거를 또 많이 이용하는, 스카이스캐너 자체는 또 우리나라 사이트도 아니잖아요.
네.
예, 기본적으로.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올해 상반기 조사 6개월치가 이렇게 조금 개념적으로 나와 있는데 시장을 이제 어떻든 잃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이죠.
예. 그렇습니다. 이게 가장 큰 이유가 이제 고객들이 이제 본인이 선택하는 어떤 방향으로 여행을 가는 고객들이 증가했다는 얘기죠.
그것에 예. 그걸 개별 여행이라고 표현합니까? 어떻게 여기서는 이제 분류를 그렇게 한 거죠.
그렇죠. 이제 본인들이 이제 알아서 선택을 하는 거죠.
예. 음,
본인들이.
근데 그게 100% 선택은 아니죠. 그냥 한번 해보는 거지 뭐. 그러니까 여행사가 아니고
그러니까
음,
자기도 비행기표도 예약할 수 있고 호텔도 예약할 수 있으니까 또 인터넷 시대고 모바일 시대니까 한번 흉내는 내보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가서 여행이 100% 자기가 원하는 대로 효과를 가졌다?
음,
그렇지는 않습니다.
음.
절대로.
아, 이제 그거 문제는 좀 다른 문제고, 예,
네.
이게 여행 시장을 경영하는 여행업자들이 건전한 발전을 이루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은 이런다 해서 고객들이 이득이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음,
실질적으로 본인이 선택해서 호텔도 선택하고 항공편도 선택하고 이런다 해서 결코 싸게, 진짜 싸거나 아니면 보람이 있거나 아니면 테마가 정해져서 모든 걸 완벽하게 진행할 수 있는 이렇게 되지는 않거든요.
음, 음,
실제 개별 여행을 갔다 온 사람들한테 물어보면요.
음.
본인이 원하고 있는 거에 30%에서 50% 정도밖에 충족을 못해요.
그러니까 하여튼 여하튼 그 지점하고 또 오늘 이야기는 좀 다릅니다.
음.
예.
어떻든 시장 변화가 오늘 핵심이니까 거기에 뭐라고 해주셨냐면은 보면 이제 그 일반 여행사들이 패키지 여행 상품 기획 개발 여행에 노력은 하고 있지만 결과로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다.
예. 그렇죠. 다 근데 다 비슷하죠.
이런
모든 상품이 다 비슷하게 돼 있잖아요.
네.
고객들은 큰 줄기로 이해를 하는데 상품 나와 있는 건 디테일이라는 게 없고 어떤 특성화되어 있는 부분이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행사는 많고 다양하게 있지만 실질적으로 물건을 사보면 H에 가서 사나 모두에 가서 사나 어디 가서 사나 다 같은 물건이 유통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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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런 물건 중에도 어떤 특화되어 있지 않다는 이유가 뭐냐면은 다 볼 것 위주거든요.
음.
근데 고객들이 이미 볼 거는 많이 봤잖아요.
음,
우리 여행자가 30년이 지나면서 그럼요.
텔레비전도 보여주고 있고.
볼 건 많이 봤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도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모든 여행 상품의 99%는 다 볼 것 위주로 돼 있단 말이에요.
음. 네.
나는 지금 그 볼 거라고 그래서 얘기하는데요.
보는 것 위주로.
우리 지금 텔레비에서 인기 있는 거 있어요. 뭐 유럽을 가다 뭐 2탄 해서 하잖아요.
음, 음.
그거를 보면서 저거 보고 참 좋아해야 될까 한데 내용이 뭐가 있습니까? 가서 호텔 가서 뭐 밥 먹고 뭐 이런 거잖아요.
예.
음.
거기 가서 뭐 박물관을 하나 제대로 보기로 했어요. 무슨 문화재를 하나 제대로 보기로 했어요. 뭐 어?
음.
여행을 갔다 그
건강 치면
연예인들이 나와서 아주 중요한 프로그램이잖아요. 시간도 인기도 많잖아요. 그죠?
네.
그게 우리나라 현재 여행의 수준이라고 보면 돼요.
아, 그런, 그, 저기, 뭐, 저, 짠내 투어인가 뭐, 그것도 마찬가지죠.
음, 음,
그러니까 연예인들이 오락으로 진행하는 프로그램이
음.
어.
어떤 고객들한테 큰 정보가 될 수 있느냐. 사실은 그렇지 않거든요.
않죠. 예.
어떻든 일단 우리가 여행사 시장의 판도 변화가 오는 건 사실이고요.
예.
우리 여행학교 입장에서는 그래도 그 콘텐츠가 깊이가 없고 내용이 없다 이런 뜻, 고객 중심으로 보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 입장은?
준비죠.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
분명히 지금 그 기존의 여행사들이 있었죠.
음, 음,
근데 이제 갑자기 온라인이나 이런 업체들이 막 생깁니다, 지금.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지진이 흔들리고 있죠, 그죠?
네.
그런데 결국 마지막에 욕구는 뭐냐면 소비자들이 충실한 자기의 목적에 맞는 그런 여행을 가고 싶다는 것 때문에 온라인에 가서 한번 해보는 것 뿐이잖아요.
음, 음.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고 나면 결국 어떻게 되냐면 관광객들이 성숙이 돼서 자기의 테마, 목적에 맞는 여행을 찾게 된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과연 그 시대를 준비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여튼 여하간 그 요 화두를 두고 이제 설명을 마무리하면서 이제 본론에 들어가죠.
예.
자, 그러면 대책에 대해서 일단 짚어주셨는데, 교장 선생님, 예, 대책 좀 짚어, 예.
아, 그렇죠. 이제 이 대책은 이제 업계뿐만이 아니라 사실 고객을 탓할 수는 없는 거고,
네.
그럼요.
그렇습니다. 예.
고객을 탓할 수는 없는 거고,
관광이 무슨 죄가 있어요?
네.
업계에서 스스로 노력해서 뭔가 바꿔나가야 되는데, 우선 첫 번째는 우리나라 여행사 구조가 80년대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운영 방법이.
예, 사장, 이사, 뭐 부장, 과장 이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 뭐 티켓팅 카운터 이렇게 식으로, 그러니까 고비용, 저효율 형태로 돼 있죠.
예.
지금 여행사 구조가.
어떻든 이제 경영 구조를 바꿔야 되겠네.
예, 예.
예.
거기에 대해서도 저기 좀 짚고 넘어가야 되고, 두 번째는 경쟁력 있는 서비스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온통 홈쇼핑에서도 전체 홈쇼핑 상품 중에 100%가 다 관광, 눈으로 보는 거 위주예요.
먹는 거.
지역적인 차이가 있을 뿐이지 눈으로 보는 거 위주. 어떤 테마가 거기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음.
그래서 여행이라는 건 이제는 경험과 테마가 준비하고 어떤 뭔가 체험을 하는 그런 어떤 공부를 한다든지 즐긴다든지 할 수 있는.
이 부분에서 강 교장 선생님 열받으시는 것 같아요.
아니요, 열받는 게 아니라 사실은 이런 업체들이 지금 많이 태동돼 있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태동돼
예.
우리나라 여행업을 리딩하고 있는 H사나 M사도 똑같은 상품밖에 없잖아요.
있는데,
이게.
그게 이제 1조가 넘는 그런 대단히 큰 회사가 됐잖아요.
예.
근데 거기에 기획실이나 뭐 경영기획실이라든가 뭐 상품개발실이라든가 뭐 이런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
예.
아니, 어떻든 이제 저희 방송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좀 더 들어갈까요?
음.
어떤 구조적인 문제가 있네요.
예.
그렇죠?
그거를 당연히 그냥 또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직원들이 아니고 뭔가 특수한 업무를 할 수 있는, 네?
네. 네. 네.
정말 뭐 해외 외국에서 뭐 엠모모를 공부했다든가 이런 석학들도 좀 이제는 여행업계의 연구원이라든가 그런 석학들도 여행업계에 들어올 때가 됐는데도 경제 규모로 봤을 때 그거를 무시하고 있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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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추구하고 있는 게 이런 직업적 여행업과 본인의 그 고유 직업을 콜라보레이션 시켜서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시스템이 만들어져야 된다.
음.
음.
이제 바깥에 외부에 있는 전문가들을
사실은 그쪽에 그러려면은 예, 예.
네.
저희들이 여행하고 콜라보레이션해서 상품을 기획하고 서비스하고 싶다는 게 지금 저희 뜻입니다.
그러니까 뭐 음악 전문가면 음악 전문가 나름대로 상품을 만들 수 있는 거고.
그럼 일단 예, 알겠습니다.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막 헷갈리시는 것 같아요.
단계별로. 아니야.
전문가들.
여행업 시장이 흔들린다는 그 이유가 분명하다.
예.
그렇죠. 그 대안은 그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과정도 결과적으로 소비자들이 충족하지 못하는 그런 환경이 노출되어 있다.
예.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우리 여행학교에서
뭔가 좀 바꿔나가야 되는데,
관점을 두고 있는 우리가 스토리 콘텐츠 이런 이야기에 또 이야기는 세 가지 주제로 다 나뉘어져서 방점을 찍어야 되겠네요.
사실은 저희는요, 그 institute 같은 그런 역할을 큰 규모는 아니지만 그런 역할을 좀 하고 있기도 하고 또 하고자 하는 거죠.
당연히 여행학교에서는 그거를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성공시키지 못하고 그 뭐 대단히 크게 발전시키지 못하더라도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이잖아요, 그거를.
시작을 해놓으면 아 이거 필요하네 그러고 누군가가 이제 대규모 투자를 해서 그렇게 방향을 잡을 수도 있겠죠.
예. 예, 그런 게 필요하죠. 또 한 가지 지금 그래도 이제 지금 현실은 현실이잖아요.
예, 네.
그 현실 부분에서 또 필요한 것 중에 우리가 지금 업자들 차원에서 현재 업자들 차원에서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큰 wholesaler하고 조그만 retailer하고 어떤 그 공생의 관계가 좀 구조가 형성이 돼야 된다고 봐요. 지금 우리나라 여행업에서는 우리나라 여행업 시장 내에서는 서로가 지금 그러니까 완전히 그걸 뭐라 그러나요? 그 제로 뭐 게임이라고 그러나?
예, 제로섬 게임이라 그러죠.
예, 제로섬 게임이라고 그러죠.
예, 예.
내가 죽지 않으면 네가 죽고 네가 죽지 않으면 내가 죽는다. 이런 식으로 지금 게임을 하다 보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서로가 공생하면서도 살아갈 수 있는 방향이 충분히 있다고 저는 생각을
음.
그러니까
합니다.
네, 연구를 해야죠.
요거네요. wholesale retailer의 공생구도가 일단 약간의 대안으로, 대안으로 우리가 짚어볼 필요가 있다.
형성이 돼야 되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크게 노력해야 되는 부분이 retailer는 아직도 소규모고 어떤 그 경쟁력이 없고 또 능력이 부족하니까 이 대규모 wholesaler 입장에서 그런 걸 리드 좀 해 가야 되는데 그런 데서 다 나몰라라고 하는 거죠. 나몰라라 하고.
굉장히 중요한 방점이네요. 어떻든 대안이네.
우리나라 관광연구원도 있어요.
예. 어떻든 요런 대안을 우리가 문화학교 차원에서 발제하고 추구하는 걸로 요 정도로 마무리할까요?
음. 네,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이렇게도 하고 있는
예, 예, 예.
<laughs> 그렇습니다.
거고 저렇게도 하고 있는 거고 지금 하고 있는 거고.
예. 아니, 강의이신데 달려오시고 또 어제 출장 갔다 오시고 일본 갔다 오시고.
<laughs>
자, 넘어갈까요?
네.
예. 자, 치열해진 단품 시장 투자냐 경험이냐, 재밌네요.
야, 이거 참 대단하더라고요.
네.
요즘 텔레비에서 보면 뭐 놀자, 어? 그다음에 뭐, <laughs> 예, 뭐, 그냥 안, 얘기 안 한 거예요, 앞에는요, 그거.
야놀자 있죠. 예.
광고 안 해주려고. 그런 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행사와 호텔 예약 시스템 간의 이제 구분도 어느 게 여행사고 뭐 이런 좀 혼란스러운데, 요번에 그 놀자가 예, 국내뿐만이 아니라 싱가폴 지역에 있는 그 같은 비슷한 예약 시스템을 1,500만 달러를 주고 인수를 했답니다.
네. 하여튼 멋지네요.
아, 멋져요.
<laughs> 예, 어쨌든 우리 기업이 인수했다는 게 좋네.
예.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그렇게 여행도 해외 거를 해외에 이제 투자를 해서 막 인수하는 경우도 있는데, 글쎄 이제 결과는 이제 두고 봐야 되겠죠. 어? 그 지금 그 예약 시스템 자체가요. 그 소비자들이 다는 알고 계시지 못하지만 이제 검색해서 필요할 때 이제 검색해서 보시겠지만 지금 잠깐 얘기를 드리면 최근에 나오는 와글하고 있어요. 그다음에 여기 어때? 그다음에 야놀자 이런 거는 한 번씩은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모하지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처음인데요.
모하지.
예.
요거는 뭐하지?
뭐 하지?
뭐하지?
<laughs> 재밌네요.
<laughs> 그러니까 그 야놀자 이러니까 뭐하지?
예. 예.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모 회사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근데 이제 아직까지는 광고 부족인지 아니면 뭐 제가 모르는 건지 모든 사람들이 모르는 건지 모르지만 아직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네.
이런 아주 피 튀기는 그런 인수합병의 과정이 지금 그 진행이 되고 좀 있어요.
이걸 조금 다른 측면으로 짚어보면 K-팝 또는 K-뷰티, K-트래블이라고 하는 그런 큰 대세 시장의 변화도 되나요? 이야기를 우리 콘텐츠가 조금 다르나요?
그거하고는 좀 틀리죠. 예, 그거하고는 좀 틀리고 이거는 여행업이라기보다는 어떤 온라인 쪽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이죠.
네. 네.
그러니까 소위
그것으로 국한할까요? 어떻게?
예약 시스템이니까요.
투자자, 예, 예약
그러니까.
예약 시스템.
시스템이니까 이제 투자자들이나 이제 그 사람들한테 관계가 있는 건데 실질적으로는 글쎄 한번 뭐
온라인 쇼핑몰이나 지금 여기 나오는 야놀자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사실 내부의 관계자들, 현재 거기 근무하시는 분들 관계자들한테 물어보면요.
네.
뭐 투자는 뭐 몇십억 달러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할 때 수지 계산, 플러스 마이너스 수지가 나고 있느냐 안 나고 있느냐는 굉장히 힘든 상태고요. 투자를 받아서 하는 거니까.
저거하고 비슷하죠. 뭐 옥션이나 뭐 쿠팡이나 이런 거하고도 비슷해요. 매출은 굉장히 많지만 실제 수익률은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렇죠.
예.
네, 그런 게 좀 많은 상태예요.
저거하고 비슷한 구조가 될 것 같습니다.
현실적으로는. 네.
근데 여기 이제 기사는 결국 이제 끝까지 버티는 자가 최후승자다라는 치킨 게임 비슷한 이게 치킨 게임이네요.
그렇죠. 예. 지금 시대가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막 그렇게 큰 배팅을 하고 막 싸우는 중간에 이제 저희가 가장 우려하는 거는 지방에 있는 전국 여행사들, 소규모 여행사들이 어떻게 같이 한번 살아나간 지역이 계신 분들이니까 그런 분들이 어떻게 같이 끝까지 살아남느냐를 지금 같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어떻게 보세요? 살아남을 것 같습니까?
아니요, 이게 이 같은 경우는 사실 여행사 입장에서는 별 썩 좋은 일이 저는 아니라고 보는데, 예.
아, 여행사 입장에서는?
왜 그러냐면 단품 시장 입장에서는 뭐 그렇다고 뭐 저기 내가 베트남 쪽에 어떤 뭐 중저가 뭐 호텔 하나 예약에 따라서 여행이 끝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습니다.
여행이 끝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떤 호텔 그쪽 유통 서비스를 하는 데들은 좀 좋겠지만 기본적으로 여행업 전체한테 미치는 영향은 그렇게 과히 이렇게 긍정적으로 저는 보진 않아요. 우리 교수님하고 좀 틀리게.
그래서 어떻게 보세요?
글쎄 저는 지금 뭐 이들이 어떻게 싸우건 뭐 거기에는 좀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과거 초창기에 그런 조그만 여행사들이 일단 대규모 여행사가 됐고 오프라인 여행사 됐고 그다음에 이제 온라인 전쟁이 지금 일어나고 있잖아요.
네.
자, 그러면 이제 그 3단계는 어떻게 되느냐인데 분명히 온라인 업체들 몰락은 할 겁니다. 그 중에서 이제 뭐 살아남는 데도 있겠지만 그런 가운데 그럼 우리가 지금 가장 걱정하는 소규모 중소규모 여행사들이 살아남는 방법을 우리는 지금 찾아내고자 하고는 거고 그들과 연합을 해서 어떻게 하면 살아남는지를 지금 서로 공유하고자 하는 거거든요. 목적이요.
네. 참 어떻든 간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네요.
음.
<laughs> 단품 시장이 이제 일단 지켜보기로 할까요?
네.
예, 이 정도 마무리하고, 자, 마무리 오늘 재밌는 이야기가 또 나왔네요. 영업용 일반 택시 관광 가이드 허용. 아, 이게 무게감이 있는,
그러니까 택시를 가지고 관광을 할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게 가능한가요?
택시 가지고.
문제가 많죠. 여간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은데, 그러니까 택시,
그러니까 아니 딱 잘라서 얘기하면 그러네요. 그죠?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택시 갖고 관광할 수 있나요?
음.
앞에는 지금 숙박 같고.
아니 물론 한국 사람이라면 다 할 수 있죠. 한국 사람이라면 서로가 이게 소통이 가능하니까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손님이 외국인일 경우에 과연 택시를 운전하고 있는 기사님이 그 어떤 한국에 대한
네.
외국인인 경우에 지금 택시가 어떻게 운영되는지 아시고 계세요? 외국인인 경우에. 외국인이 택시를 가지고 관광할 수 있어요? 지금 현재? 있어요. 어떻게 돼 있냐면 택시 중에 그 일본어를 할 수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영어를 할 수 있는 사람, 택시 숫자가 적어서 잘 못 보셨을 것 같은데 그 주황색이에요.
네.
옆에 써 있습니다. For foreigner, 외국인을 위한 일본어, <laughs> 외국인을 위한 영어 택시가 있어요.
한 십수년 전에 제 지인 중에 한 분이, 그분 이제 영어를 잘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했었어요.
음, 음, 음. 아, 예.
한 6개월 하다 그냥 끝났어요.
근데 저 지점을 좀 바꿔볼까요? 벌이가 좀 될까요?
안 됐어요.
벌이가 이제 중요하네.
예, 기본적으로 수익이 안 돼서 수익은 안 되지만 이게 택시 운전하는 그 직업이 굉장히 힘들거든요.
음,
하루 종일 앉아서 운전하고
그러니까
음.
또 정신적으로
이 택시 하시는 분들에게 수익이 되느냐, 이제 일단 관점 한번 짚어보고 어떻습니까? 아, 된다 안 된다 즉답은 내릴 수 없지만 수익이 될까요?
그렇게 크게 수익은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거꾸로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아, 수익이 되네?
저는 지금 수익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거보다도, 음,
아니. 그래서 이제 두 번째 관점은 관광 우리 전문가 입장에서 보셨을 때 그걸 허용함으로써 경쟁력이 생기겠습니까?
네. 저는 경쟁력이 생긴다 안 생긴다 이거 생각할 게 아니고요. 일단 딱딱하게 굳어있던 규제가 이런 지금의 형태, 지금의 나라를 관리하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고 봐서 굉장히 이거 재밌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한번 터트려 보자. 기존에 돼 있던 규제 한번 풀어서 택시도 관광을 함께 해보자. 이 뒤에 거는까지 생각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어떤 문제가 발생했는지. 지금 우리 강 교수님 같은 경우에 그러면 그 사람은 관광 가이드 라이선스도 있어야죠.
말이 많을 것 같아요.
또 일반 택시 하는 사람들이 외국어도 해야 되죠. 여러 가지 문제 있을 거 아니에요.
상품도 있어야 돼요. 본인 상품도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일단 그런 문제는 놔두고, 먹고 살기 힘들다니까 규제를 풀어서 택시도 관광 가이드 됩니다라고 일단 푸는 거예요. 재밌잖아요? 좋은 거예요, 이거요.
자, 일단 그런 측면으로 바라봐 주시고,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조금 짚어보자 이거죠. 그럼 도움이 되겠는가?
근데 이게 관광만 된 게 아니고요.
예.
8월 달에 정부가 혁신성장 4개 분야를 발표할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4개 분야의 20개의 혁신성장. 뭔가를 보여줘야 되잖아요, 지금요. 그러니까 아마 내년 8월, 이제 다음 달 8월 달에 혁신성장 리스트가 발표되는데 그 안에 관광도 포함이 돼 있고 그 중에 하나가 일반 택시도 관광할 수 있다.
좋습니다. 일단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책상 위에서 생각할 수 있는 일이네요. 그럼
그걸 보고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탁상
탁상 행정.
예.
뭐죠? 탁상 뭐죠?
<laughs> 행정.
예. <laughs>
<laughs>
<laughs> 아니 근데 괜찮아요. 지금 이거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셔야죠. 봉급 받고 비싼 봉급 받고 있는데 탁상 행정이라도 해야지 뭐.
일단은 우리
가뜩이나 나라도 소란한데 이런 게 있으면 뭐 가이드 협회나 여러 협회들 뭐 관광협회나 이런 데서 와글와글하고 서로가 뭐 이건 저기 그 저 내 밥거리다 네 밥거리다 이런 거 갖고 싸울까 봐 그러죠.
어떻든 요구에 이제 박수 한번 쳐줍시다.
네?
정부가 열심히 하려고 하는 노력하는 거에 대해서 박수 한번 칩시다.
이거 잘 노력한 거에 대해서.
자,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하면서 저기 우리 강 교장님 한 말씀 해주시고요.
예.
예, 제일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가장 큰 주제 중에 하나는
네.
지금 여행업 시장을 경영하고 있는 여행사들이 좀 어렵죠, 요즘에.
네.
전반적으로 어려운데.
관광 그렇게 많이 가는데 여행사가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거 아닙니까?
이렇게 공항 가면은 막 그냥 줄을 서고 난리인데.
관광객은 많은데 여행사가 어렵다는 건 굉장히 아이러니컬한 그런 얘기인데 그 잘못은 첫 번째 잘못은 업계에 있는 거예요.
네. 네.
관광 업계에 있는데 그 업계가 어떤 구조적인 문제점을 가지고 좀 정말 깊게 생각해서 이걸 바꿔나가야 되는데 그럴 만한 뭐를 안 보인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행학교에서 뭔가 이제 모티브를 제공해서 뭔가를 조금이라도 바꿔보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말씀드린 겁니다.
요만큼이라도 바꿔보는 이제 시초가 됐으면 하는 거죠, 뭐.
네.
네, 이 정도로 해주시고 저 설교 선생님 마무리 해주십시오.
아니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지금이 그런 과도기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이제 우리 강교 선생님 여행업계 문제가 많다고 그러는데 여행연구원도 있고요.
네. 네.
직계 연구원도 있고 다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긴밀하게 여행업계가 그걸 현실로 받아들이고 같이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는 아직 아닌 것 같아요. 연구는 연구, 업계는 업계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으니까 저희들이라도 강교정 선생님이나 저나 또 저희 회원들이 지금 870명 회원이 생겼어요.
아, 많습니다.
예, 전국 여행사 중소단체 870개 여행사가 모여서 다음 주에 온라인으로 모였기 때문에 오프라인 모임을 갖고 우리 작은 업체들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연구해 나가는 그렇게 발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주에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